이달소 잘했다. 아우, 저 내려가야겠네.
수고했어. 수고했어.
와, 희진아! 아, 수고했어!
안 보이는 것 같아.
옆에 있었으면 저희도 퇴장당해서 못 했는데.
님이 왜 이렇게 신났지? 끝나서 그런가?
그냥 이대로 끝날 줄 알았어요.
저희 크게 하트 한번 만들래요?
저 그런 거 못합니다.
하죠?
하트?
저는 그런 거 못합니다.
하죠?
둘이서 하세요.
아, 안 되겠네. 안 봐서.
하트?
안 봐서 안 될 것 같은데, 참.
아, 저는 어그로 못 끌어요.
만들고 있으면 언젠간 보지 않을까요?
와!
안 봐주죠?
절대 안 보고.
봐줬어요.
여기 하트!
깨버렸죠, 키스니까.
대박 놓지 마요.
아, 진짜로.
<laughs> 대박 놓지 마요.
아, 진짜로. 못 봤어요, 마지막에?
모이산 슬리퍼를.
하.
아, 뭐야? 노 신발이야? 아, 뭐야?
<laughs> 집에 못 간다. <laughs>
아, 근데 밤샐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주 편하게.
어떤 거요?
밤새고.
밤새고? 저 못 가면 사우나 같이 갈까요? 아, 근데 서로 좀
근데
<laughs> 따로 씻겠어.
그 다음에도 약간 불편할걸요?
<laughs>
안에 있을 때? 사우나 안에 있을 때. 근데 타실 수 있잖아요, 그거. 버스.
봐야 돼요.
아, 봐야 돼요?
딱 11시, 그게 딱 11시였는데 지금 11시 넘었어요. <laughs>
저희가 콜라 받은 지 벌써 40분이.
자, 여러분 고생 많으셨어요. 고생 많았어요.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고생 많았어요, 여러분. 여러분 덕분에 아주 우리 스타들이 재밌게 잘 뛰고 빨리 끝난 것 같습니다.
없나? 사인하면
고마워요, 여러분. 고생했어요.
멀리 선수들도 많이 계시는데 집에 조심히 꼭 돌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근데 아마 안 되지 않나요? 12분이면?
그래도 이번에 부상자 없이 여러분들이 또 응원을
그럼 아예 30분으로
맞아요.
잘해주셔서 녹화가 더 재밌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있네?
예.
근데 가발 벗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은데요, 그냥?
예. 가발 벗으면 머리가 없어서.
아, 그래요?
예.
근데 뭔가 굉장히 환승을 많이 해야 돼요.
소문이 없군요.
예.
근데 그럼 이것도 애매한데 30분이니까 지금 18분 안에 이게 안 끝날 것 같은데.
네. 그리고 약간 퇴장하면 사람 많아서
여쭤볼까요?
아마 안 된다고 할 거예요.
자, 녹음 하나 할게요.
아, 땀 냄새 날 것 같아요.
미친 사람처럼 보지 마시고.
갑자기 더워져가지고.
제발 이런 거 하지 말고.
제발 끝내주세요.
이 노래가 야구장에서 들리면 모두가 이분을 떠올리실 겁니다. 호타준족 타자 박재홍. 네.
누군지 모른다고요?
추석특집 2019 아육대를 찾아주신 관객분들에게 알립니다. 폐회식을 진행하겠습니다.
58,000원. 할증 붙어서. 네.
자, 저희 MBC가 추석 특집으로 준비한 2019 아이돌 스타 육상 선수권 대회 모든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네, 오늘 하루 모든 경기에 최선을 다해주신 우리 아이돌 여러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
근데 이거 다음에
좋습니다. 자, 그리고 또한 우리 10년 동안 아육대를 사랑해주신 팬 여러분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고요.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10주년 아육대가 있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10년 동안 받은 사랑에 보답하는 의미를 담아 내일의 희망, 우리 어린이들이 행복하도록 어린이들의 희망 만들기를 저희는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함께 뛴 전 출연진들의 마음을 담아서 좋은 곳에 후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양 실내체육관에서 아육대 전설 MC 전현무였습니다.
저는 아육대의 아들 MC 슈퍼주니어 이특이었어요.
네, 누구시죠?
네, 오늘 상큼한 에너지를 발산한 트와이스 다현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손 좀 흔들어줘.
근데 안 보여. 찍어 아니 찍어달라고 하고 뭐한 게 안 보여.
마컷이라도 찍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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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오케이. 와, 와. 이달수 완전 잘했어, 오늘. 수고했어. 이달수 오늘 잘했다. 이달수 오늘 완전 고생했어. 푹 쉬어. 이틀 자, 이틀.
사실 그냥 나가서도 몰랐을 것 같은데.
어차피 뭐 다시 연습할 것도 아니고.
와!
이거 보내서 그냥 다 가는 거야. 저희 팬도 많이, 저희 팬분들 많이.
끝!